What is wrong? 무엇이 잘못됐는가? pseudoscience에 있어서. 자, 이것은 유사과학 혹은 의사과학. 과학이 아닌데 과학인 것처럼 포장하는 아이들을 유사과학, 의사과학이라고 하죠. 자, 의사과학의 문제점은 무엇인가? 첫 문장에서 벌써 주제 딱 나왔지. 이 유사과학, 의사과학의 문제점에 대해서 서술하는 지문이에요. 확실히 뭐 때문이라기보다는, 자, 그것이 근본적으로 거짓이라는 그런 이유 때문이라기보다는 뭐 때문에 잘못된 거예요. 어쨌든 이 factual, 어떤 사실에 기반을 둔, 우리가 만드는 이 사실에 기반을 둔 이론들이 아, 기껏해야, 최대한 해봤자 기껏해야 부분적으로 사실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것이 꼭 이제 뭐 거짓이라기보다는 우리가 사실에 기반을 두어서 만드는 모든 이론들이 부분적으로만 사실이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what is wrong with the pseudoscience? 이 pseudoscience에 있어서 잘못된 것은, 이게 주어죠. 단수동사로 봤죠. 그래서 이 유사과학, 의사과학에 있어서 잘못된 것은 바로 우선적으로 that 이한 부분이 있는데 유사과학, 의사과학은 거부한다는 얘기야. 근거를 두는 거. 그죠? 자신의 학설에 근거를 두는 것을 거부하고 일 번 근거를 두다. 또한 이 근거를 두게 하는 이 행위조차 실제로는 할 수가 없다. 왜 그럴까요? 왜 할 수 없어? 이 의사과학은 완전한 총체적인 단절을 이루고 있기 때문이야. 완전한 단절을 이루고 있기 때문이죠. 뭐랑 완전한 단절을 이루죠? 우리의 scientific heritage, 과학적 유산과는 완전히 단절을 이루고 있기 때문이죠. 과학적 유산과는 단절을 이루고 있기 때문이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과학적인 어떤 검증 과정을 거치려고 하지 않는 거야. 그리고 이 우리의 선조들이 만들어낸 과학적 유산을 활용하려고 하지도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이러한 상황은 is not the case. 실제 과학적 혁명들의 여러 가지 사례에 있어서는 실제 사례는 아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과학적 혁명은 우리의 어떤 선조들이 이루어낸 과학적 유산을 누리면서 그런 것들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나타나는데 얘네들은 그렇지 않다. 이 과학적 혁명은 실제 그렇지는 않은데 이 모든 과학적 혁명들이라는 것은 부분적이다. 이게 뭐냐면 불완전하다는 거예요. 완전하지 않다. 불완전하다.
모든 과학적 혁명은 왜 불완전할까? 모든 이런 새로운 과학적 혁명, 새로운 생각들은 판단되어져야만 하기 때문에, 이거 수동 때문에 나온 거죠. 뭐에 의해서 판단되어져야 돼? 이런 생각에 의해서 판단되어져야 돼. 어떤 생각? Others, 다른 사람들의 생각, 다른 사람들의 이론, 다른 사람들의 어떤 과학적 근거들에 의해서 판단되어지고 검증 작업이 거쳐져야 되는 거기 때문에 모든 이런 과학적 혁명이라는 것은 불완전 부분, 불완전한 부분이 있다. 그리고 이런 다른 사람들의 생각 또한 are not questioned in the given context. 이 주어진 그 환경 내에서는, 그 상황 내에서는 어, 의구심이 들지 않는, 의심의 여지가 없는 그러한 옳은 것으로 판단되어지는 그 시대 때, 그 당시에, 그 상황에서 옳은 것으로 판단되어지고 의구심이 전혀 들지 않는, 의심의 여지가 없는 다른 사람, 옳은 생각에 의해서 판단되어지고 검증 작업이 거쳐져야 되기 때문에 모든 이런 새로운 생각이나 과학적 혁명이라는 것은 어, 부분, 불완전한 부분을 갖고 있다는 얘기죠. 근데 그렇기 때문에 불완전한 것인데 얘네들은 이 이런 과학적 유산에 의한 어떤 검증 작업이나 이런 것들에 의해서 판단되어지는 그 과정을 겪지 않고 완전한 그런 것들과 완전한 단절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얘네들은 어, 근거를 둘 수도 없고 과학적 기반에 근거를 둘 수도 없고 실제로 그렇게 할 수가 없다는 얘기죠. 필기해 줄게요. 자, 이 의사과학의 문제점 두 번째 볼게요. 두 번째로 이 의사과학은 거부한다. 뭐 하기를 거부해? 검증하기를 거부하죠. 이거 검증하다입니다. 뭘 검증하기를 거부하냐? 자신의 학설을 검증하기를 거부한대. 자, 뭘로 검증하기를? 아주 적절한, 이거 적절한이라는 뜻도 있고 엄밀한이라는 뜻도 있죠. 엄밀한 실험을 통해서 자신의 학설을 검증하기를 거부한다. 게다가 빈칸 넣기 나올 수, 나올 수 있죠. 게다가 이 의사과학은 주로, 자, 이거 맞습니까? 검증 가능하냐? 방금 검증하기를 거부한다 그랬잖아요. 이런 의사과학은 주로 검증할 수가 없는 것이다. untestable이 나와야지. 어휘 잘못 써진 거 지금 B번이네요. 자, 이런 의사과학은 검증이 불가능하다. 왜 검증이 불가능할까요? 의사과학은 이런 경향이 있기 때문이야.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뭐 하는 경향이 있으니까. 해석하는 경향이 있죠. 모든 데이터를 이와 같은 방식으로 해석하는 경향이 있어. 어떤 방식으로 해석합니까? 이거는 원래 how였는데 how랑 웨이 같이 못 쓰잖아요. 그래서 how 무조건 생략해 준 거지. 아니면은 that으로 바꿨을 수는 있어요. how 대신에. 자, 이런 의사과학은 모든 데이터를 이와 같은 방식으로 해석하는 경향이 있는 거야. 어떤 방식으로 해석합니까? 이, 이런 그 의사과학에 의한 학설들이 확증되어지는 방식으로만, 확증되어지는 방식으로만 모든 데이터를 해석하는 경향이 있는 거야. 무슨 일이 벌어지다, 벌어진다고 할지라도. 그죠?
그래서 이 pseudo scientist, 의사과학자들은 낚시꾼처럼, 낚시꾼 어때? 자기가 잡은 물고기 뭐, 뭐 사십오 센티미터, 오십 센티미터로 불리고 막 이러잖아요. 그런 것처럼 의사과학자들은 낚시꾼처럼 과장하고, 일 번, 이 과장하다. 자신이 잡은 것들을, 그 여기서는 이제 자신의 연구 결과 같은 것들을 과장하거나, 이 번, 무시하거나, 뭘 무시해요? 자신의 실패는 무시하거나 아니면 변명을 해야 되죠. 그런 실수들에 대해서 혹은 실패에 대해서 변명을 하게 된다. 이게 두 번째 문제점. 검증 작업을 거치지 않고 과장하고 거짓말하고, 그죠? 실수는 어, 축소해서 안 보여주려고 하고. 세 번째로 유사과학, 의사과학은 부족하다. 어, 자기 이 correction은 교정하는 거죠. 고치는 것. 자기 수정 교정? 자기 수정 기제가 부족하다. 즉 유사과학, 의사과학은 배움을 얻을 수가 없대요. 뭐로부터? 이 either A or B 나왔지? or 여기. 자, 뭐로부터 배움을 얻을 수 없어? 새로운 경험적 경험을 통해서 새로운 정보가 생겼어. 근데 그런 것들로부터 어, 자신들의 학술적인 견지가 그 공격받으면 인정 안 하고, 그렇기 때문에 information, 이런 새로운 경험적 증거로부터, 정보로부터 배움을 얻지 못한다. 이 새로운 경험적 증거라는 것은 이 의사과학이 삼켜버린대요. 뭐 하지도 않고 제대로 그런 것들을 소화시키는 것도 없이 그냥 삼켜버리는 거야. 그리고 이런 새로운 과학적인 발견된 사실이 나온다고 할지라도 그것을 이 의사과학은 폄하한다. 깔아보는 거죠. 무시하는 거죠. Look down. 그죠? 폄하하다. 그들이 폄하하는 이런 새로운 과학적인 발견들로부터 이 의사과학은 배움을 얻을 수가 없다. 또는 뭐로부터 배움을 얻을 수가 없습니까? 자신들이 아주 맹렬하게 거부하는, furiously, 맹렬히 거부하는 그러한 비판으로부터도 배움을 얻을 수가 없다는 거죠. 문제점 세 번째, 필기. 의사과학은 또한 no progress, 발전을 이뤄낼 수가 없다. 그 이유가 뭐예요? 의사과학은 manage to, 자, manage to 해석 어떻게 하지? manage to V 하면 어떻게든 to V하다.
그러니까 여건상 그럴 상황이 아닌데 어떻게든 상황을 잘 관리해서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유사과학은 발전을 이뤄낼 수 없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의사과학이 manage to 어떻게든 해석하기 때문이야. 뭘 해석하죠? 모든 실패를 확증의 결과로서만 확증. 그러니까 모든 실패를 하더라도 그 실패가 오히려 자신들의 논조나 학술적인 어떤 그 이론이라고 포장한 것들을 확증해주는 그 결과물로서만 활용하는 거예요. 실, 전혀 자기들이 주장하는 거하고 반대되는 내용이 나와도 그것이 자신의 뒷받침, 자신의 어떤 학술적 견지를 뒷받침하는 견해로서 활용한다는 거죠. 그래서 모든 실패도 확증으로서 해석해버리고 또한 모든 비판은 공격으로서 해석해버리기 때문에 발전을 이루어낼 수가 없다. 그래서 이 의사과학의 신봉자들 사이에서 의견의 차이가 생기면, 의견의 차이가 생기면 특히 어떨 때 그와 같은 불일치가 발생할 때죠. 발생하는데 어떻게 발생해? 이거 뭐 at all은 전혀라는 뜻도 있고 조금이라도. 그러한 불일치가 조금이라도 발생하게 될 때 이러한 의견에 있어서의 차이는 뭘로 이어질 수 있어? 끊임없는 분파 분열로 이루어질 수 있다. 분파의 어떤 분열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럼 뭐 의견이 다르면은 실제로 어떤 과학적인 검증 방법을 통해서 누구 말이 옳은지를 따져보는 게 아니라, 그래, 넌 그렇게 생각해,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거니까 우리는 너의 의견을 받아들일 수 없어. 너는 우리를 공격하는 것뿐이 아니야. 이런 식으로 서로가 서로를 배척하면서 과학적으로 뭐가 진실인지를 따져보지 않고 서로 분파 분열을 끊임없이 이룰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뭐 하기보다는? 발전으로 향하기보다는. 그죠? Progress, 발전. 네 번째, 이 의사과학의 네 번째 문제점. 이 주된 목적. 의사과학의 주된 목적은 뭐 하고자 하는 게 아니에요. Set up하고자 하는 게 아니야. 즉, 어, 여기 나왔네. 이 가설, 가설의 체계를 세워서 그것을 검증하고, 아, 이게 이 번이죠. 그걸 검증하고, 어, 뭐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 그것을 수정하는, 이게 목적이 아니라, 즉, 이 과, 뭐 가설 체계라는 건 뭐예요? 현실을 기술하는 거지. 기술하다인데 내가 원형뜻 불러드립니다. 기술하다, map.
뭐 지도라는 뜻도 있지만 명사로 동사로 하면은 기술하다, 상세히 밝히다 뭐 이런 뜻이 있죠. 현실에 대해서 상세히 기술해주는 이런 이론이 되는 가설 체계에 대해서 세우고 그 가설 체계를 검증하고 그 가설 체계를 뭐 문제점이 발생하면 교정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얘네들의 목적은 뭐야? Not A but B죠. 얘네들의 목적은 영향을 끼치기 위한 게 목적이야. 뭐에? 여러 사물과 사람에 뭐, 어, 영향을 끼치는 것이 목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것은 마치 기술이나 마술이 그런 것처럼 주로 주로 실용적인 목적을 갖는다. 뭐보다는 rather than a cognitive one. 그러니까 인지적인 목적을 갖기보다는 인지적인 것. 그러니까 인지적인 목적이죠. 인지적인 목적, 뭐가 진실이 무엇이며 진리가 무엇인지 그 진리 탐구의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실용적인 목적에 주로 있고 사람이나 사물에 영향을 끼치고자 하는 게 목적이라는 거죠. 또한 얘네들이 목적으로 삼고 있는 거 봐요. Not A but B. 이게 목적이 아니라 이게 목적이에요. 또 여기 but 또 나오죠. 또 뭐가 목적이야? 근데도 불구하고 마, 어, 그러나 아, 여기까지 이어지는 건 아니네. 요거는 지워줍시다. 요거는 지워주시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나 마술과는 달리 마술과는 달리 이 유사과학, 의사과학은 자기 자신을 과학으로서 나타낸다. 지금까지 들어보면 얘네 전혀 과학이 아니잖아요. 근데 과학인 것처럼 포장하고 있다는 거지. 그리고 그러면서도 기술과는 달리 어, 의사과학은 누리지 않는다. 뭘 누리지 않아요? Backing, 뒷받침, 지지. 뭐에? 과학의 뒷받침을 누리지 않는다. 자, 과학이 어떤 과학적인 원리로 증명해주고, 야, 너네 의견은 맞는 거야. 이렇게 과학이 증명해주는 과학의 지지, 과학의 뒷받침을 얘네들은 누리지 않는다. 오히려 어, 과학의 뒷받침이나 검증 작업에 대해서 거부하죠, 얘네들은. 지워졌네. 실용적인. 여기까지 필기해 줍시다. 자, 그래서 바로 보면 이거는 아까 나왔죠? 몇 번이었지? 그 B번이 틀렸죠? B번. 이 검증할 수 없다 그랬잖아. 그 검증할 수조차 없다. 거부하기도 하고 본인들이 그, 그 과학적 검증 작업에 대해서 거부하기도 하고 실제로 과학적인 기반을 두고 있지 않기 때문에 검증을 할 수가 없는 거죠. 자, 글의 제목 뭐, 뭐죠? 일 번 볼게. 무엇이 사람들을 이 의사과학에 빠지도록 만드는가? 이거 아니죠? 이 번. 의사과학을 추구하는 것, 실용적인 목적으로. 이거 장점이지. 실용적인 목적이 있어서 이것을 추구하는 것? 전혀 아니죠. 장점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았지. 자, logical structure.
논리적인 구조, 어디에서만 발견되어지는? 자, 의사과학에서만 발견되어지는 논리적 구조. 의사과학의 이거는 뭐 물론 가치중립적인 음, 옳고 그름을 나타낸 건 아니야. 이 의사과학이 갖고 있는 논리적인 구조가 어떻게 되는가, 이걸 말하고 있는 건데 좋다 나쁘다, 의사과학이 좋다 나쁘다는 얘기하지 않았죠. 하지만 이 내용에 대해서 얘기한 지문이 아니지. 명확하게 필자는 의사과학이 잘못된 부분을 가지고 있다는 걸 지금 명시하고 있으니까 삼 번도 아니고. 자, 이유는 이유인데 어떤 이유죠? 왜 의사과학이 is not true science, 진정한 과학이 아닌 것인가? 진정한 과학이 아닌 이유. 사 번이 정답이네요. 오 번. 자, 영향. 의사과학이 실제 과학혁명에 끼치는 영향. 이거 잘, 뭐, 영향을 끼쳤습니까? 그거 나오지도 않았죠. 그리고 문제점에 대해서 논하는 거니까 사 번이 답이죠.